스마트 도구를 활용한 수업 지원 영상 콘텐츠. 이번 시간에는 툰타스틱 접속 방법 및 설정, 이야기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툰타스틱 접속 방법. 구글 플레이에서 툰타스틱을 검색하여 설치한 후 실행합니다.
앱이 설치된 후에는 인터넷 연결 없이도 사용 가능합니다.
툰타스틱 설정하기. 왼쪽 아래 톱니바퀴 버튼을 누릅니다. 캐릭터 컨트롤은 항상 풀 모션으로 해줍니다. 이야기에 캐릭터의 얼굴만 나타나게 하고 싶으면 심플 모드를 사용합니다.
툰타스틱 이야기 구성 방법. 가운데 플러스 버튼을 눌러 이야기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짧은 이야기, 긴 이야기, 과학 보고서 세 가지 이야기 형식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짧은 이야기는 3단계 형식입니다. 긴 이야기는 5단계 형식이며 중저학년도 충분히 사용 가능합니다. 과학 보고서는 5단계, 질문, 가설, 실험, 검증, 결론 형식입니다.
주로 사용하는 짧은 이야기를 선택하여 이야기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go go go! 다음 영상에서는 툰타스틱 배경, 캐릭터 선택, 녹음하기를 통해 이야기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